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신지요? 항상 좋은 일 있으시길 항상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서는 완주트가 나왔네요. 완주트는 막대기잖아요. 막대기는 불사인 에너지 움직이는 거죠. 뭔가 하나를, 막대기를 하나 짚고 있죠. 짚고 있고 옆에는 또 하나 있잖아요. 하나를 이루고 뭔가를 꿈꾸고 기다리는 거죠. 이거는 외국하고도 관련됐고 손에 지구본을 들고 있죠. 뭔가 기다림. 하나는 완성했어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뭐랄까 우리가 뭘 하나 단계 이제 계획하고 있는 거 금방 점프는 안 하고 계획하고 설계하고 이제 때가 되면 이제 타임을 잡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쥐띠분들이 뭔가 이루고 있고 새로운 거를 이제 꿈꿀 수 있어요. 그리고 먼저 하나는 이루을 수도 있고 하나를 더 욕심내고 기다리고 기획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연애운에서는 만큼은 두 마음 양다리예요. 이건 우리가 임상을 상담을 많이 해서 임상을 많이 해서 보면은 이거는 양다리 거의 다 두 마음 양다리일 때 이게 연애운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그래도 외국하고 관련되고 뭔가 하나를 이루었고 하나를 꿈꾸는 날로 오늘 보입니다. 자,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텐컵이 나왔죠. 텐컵. 컵은 이게 서로 즐거워하잖아요. 가족끼리 즐거워하는 거죠. 뭔가 이루고 컵은 마음, 감정 교류니까 가족이나 직장 생활이나 내가 연인들하고 즐겁게 이루고 꿈꾸고 즐거운 날이 아닐까. 소띠 오늘 운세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마음이 정말 편안하고 컵은 정화, 힐링, 사랑 이런 거니까 나의 마음 안 좋고 이런 것을 다 이제 흘려버리고 새롭게 정화할 수 있는 날로도 보이고 여럿이 가족끼리 뭐 사회생활 뭐 연인끼리 이렇게 오늘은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소드는 이제 칼이잖아요. 칼은 이제 공기 사인으로서 지성, 머리, 아이디어거든요. 새로운 에너지를 창출한다든가 새로운 혁명 계획, 개혁, 어떤 새로운 걸, 요런 걸 내가 해봐야겠다. 요렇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내가 요런 걸 계획해봐야겠다, 설계해봐야겠다, 도전해봐야겠다, 이런 날로 보입니다. 가족끼리도 어떤 새로운 걸 할지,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새롭게 도전, 출발, 이런 아이디어를 내봐야겠다, 창조해봐야겠다, 연애운에서도 새롭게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런 걸로 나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에이스가 나와서 내가 새로운 출발, 혁명 계획, 새로 아이디어 창출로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Magician, 마법사, I am 나는 최고다가 나왔어요. 최고다. 마법사는 굉장히 하토공수를 다 다루고 다재다능하죠. 그리고 나는 최고, 1, 1이라는 숫자는 또 새로 시작하는 출발, 추진력, 자신감 있게 이제 뻗어나가는 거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법사가 나와서 마법사처럼 I am 나는 최고, 나의 뜻대로 나만의 세상, 내가 원하는 걸 펼칠 수 있을지 오늘은 마법을 부리는 날로 보이네요. 근데 이거는 약간 이제 내가 재주가 너무 많잖아요. 재주가 너무 많다 보면 다 할 수는 없고 약간 지구력이 약할 수 있고, 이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애운에서만큼은 굉장히 인기가 좋은 거죠. 언변 뛰어나죠. 비주얼 대조해서 많은 이성이 모이고 하는 거에서 나도 모르게 카사노바 이제 성향이 나오는 거죠. 사람의 본능으로서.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법사가 나와서 정말 마법사처럼 마법을 펼치는 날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8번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죠. 스트렝스는 힘카드잖아요. 힘카드. 이거는 태산 같은 명예, 자존심. 오늘은 자존심을 건들지 말고 어떨 때는 인내력이 요구되는 날일 수도 있어요. 인내력. 어떤 인내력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병원 가면 병원에 이제 너무 많아서 기다리는 거, 어떤 사인이 떨어지는 거 기다리는 거, 어떤 합격운, 어떤 승진 내가 뭐 바라는 거, 큐사인이 yes다 no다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이제 인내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 것도 보입니다. 태산 같은 명예심, 집착도 있는 날로 보이죠. 그래도 이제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8번 힘카드 스트렝스가 나와서 8번의 수비학으로 보면은 CEO 어느 정도 결실을 맺었고 자리를 잡았고 그런 메이저 카드가 나와서 그래도 괜찮은 카드로 보입니다. 자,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3 펜타클이 나왔죠. 3 펜타클은 너와 나 우리 3단계잖아요. 삼위일체로 어떤 걸 하는 거죠. 전문가랑 비전문가가 합쳐서 뭘 완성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나의 집을 건축할 수도 있고, 내가 비전문가면 전문가들하고 합쳐서 이제 완성을 향해서 나갈 수도 있고, 직장 생활도 내 혼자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내 혼자 안 되고 여럿이 합동으로 윈윈해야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만큼은 삼각구도죠. 삼각관계가 아닐까 이렇게 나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3이 나와서 펜타클 3의 현실적으로 너와 나 우리 삼위일체로서 뭔가 이루고 완성하고 가꾸는 날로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사완즈가 나왔죠. 사완즈, 완즈 사인은 이거는 어떤 이벤트라든가 즐거움, 약속, 놀러가고 여행가고, 가족끼리도 즐거운 이벤트가 어떤 거 있을까요? 약혼이라든가 어떤 행사, 무슨 이런 결혼식도 있을 수 있고 즐거운 일이고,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이거는 즐거운 일이 있는 거죠. 직장 생활 하신다면 직장 내에 즐거운 일이 있다든가, 내가 안 그래도 좋은 일, 인센티브 받는다든가 프로젝트를 한다든가 승진도 할 수 있고 기쁜 일로 있죠. 연애운에서는 이 카드가 보면은 잠깐 짧게 이제 기쁠 수 있다가 끝나는 것도 나오더라고. 임상을 해보면 이거에 보면 많은 키워드는 결혼한다 뭐 한다지만 연애는 임상을 해보니까 짧게 이제 금사빠 이런 식도 좀 많이 이제 임상을 해본 걸로 나오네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사가 나와서 즐겁고 행복하고 이벤트하고 여행 가고 즐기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3번 Empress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여황제는 굉장히 여황제 풍요롭고 그 아프로디테죠. 아프로디테처럼 화려하고, 또 다른 카드에서는 여황제를 이제 데메테르로 이제 하죠. 그리스 신화에서 봤을 때는 데메테르로 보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여황제처럼 화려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펼쳐지지 않을까. 좀 놀건스, 뭐 외식이라든가 안 그러면 연인끼리 놀러가고 여행가고 즐기는 날이 아닐까. 어떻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여황제가 카드가 나와서 내가 밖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나의 이치가 돋보이고 권위를 부릴 수 있는 날로, 또 때로는 약간 향락을 좋아해요. 금성에 별사인이 있어서 금성적으로 끼도 부리고 약간 놀 줄도 알고 그런, 일단 일할 땐 열심히 일하고 놀 땐 놀고 멋진 거죠. 양띠 오늘 운세에서 열심히 일도 하고 멋지게 놀아보시는 날로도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 여왕이 나왔죠. 컵, Queen Cups가 나왔죠. 이거는 컵은 이제 감정 교류잖아요. 여왕 정도 되면은 양육하고 내가 돌봐주고 감싸줘야 될 사람이 있는 거죠. 감정이니까 토닥토닥 해주고, 어쨌든 오늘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지치고 뭐 성경 구절에 보면은 지치고 편할 쉴 곳 오리라. 저 기독교가 잘 그 구절은 빨리 안 떠오르지만 지치고 힘든 자들 다 내게로 오라 편하게 해주리라는 그런 성경 구절 같아요. 거기에서 이제 컵 여왕이 나왔으니까 사랑, 힐링, 정화 이렇게 컵 여왕처럼 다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오늘은 그런 때론 뭐 이런 어드바이스 해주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여왕 카드가 나와서 컵 여왕의 양육과 사랑과 힐링, 정화를 시켜주고 나도 그런 힐링을 받고 상대방도 힐링해주는 날이 아닐까 그렇게도 보입니다. 자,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팔완즈가 나왔네요. 팔완즈는 이제 완즈는 막대기고 불사인이잖아요. 갑자기 무슨 일이 막 많이 벌어지는 거죠. 한 개가 아니라 막 이거 동시다발로 막 큰 일이 아니라 잘게 잘게 이렇게 막 할 일이 갑자기, 예를 들어 이제 밭에 뭐를 심어놨다 쳐요. 그러면 싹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막 싹이 언제 날까 막 호기심 반, 기쁨 반, 두려움, 어떻게 싹을 막 보고 싶잖아요. 근데 언제 밭에 가봤더니 기다릴 땐 안 나오고 밭에 딱 가봤더니 막 싹이 막 돋아나 있으면 얼마나 그 신비롭고 그 생명이 이제 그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죠. 그런 것처럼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막 빨리 솟아나고 힘차게 이렇게 뻗어나고 나가고 바쁘게 움직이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팔이 나와서 완주팔처럼 열정적으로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는 좋은 기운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컵이 나왔죠. 에이스 컵은 컵이잖아요. 컵은 우리가 마음 감정이니까 새로 시작하는 초심으로 뭔가 시작해보는 호기심, 설레임이 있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컵은 우리가 컵에 어떤 거에 담느냐 달라지죠. 컵에 음료수를 담으면 음료수가 되고, 커피를 담으면 커피가 되고, 보약을 담으면 보약이 되겠죠. 그처럼 컵의 성향은 내가 마음가짐, 나의 그 감정을 잘 다스리고, 컵은 이제 물사인이기도 하거든요. 물은 이제 흐르는 대로 봐줘도 되겠죠. 물 흐르는 듯이 가라. 역류, 물을 거슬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컵 에이스니까 새로운 시작과 호기심과 사랑, 힐링, 정화 이렇게 보이죠. 컵 에이스도 새롭게 시작하고 이런 게 아닐까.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설레임과 호기심으로 다가가겠죠. 가족이나 사회생활에서도 새로운 나의 마음을, 예를 들어 사업을 한다면 친절해야겠다, 청결해야겠다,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 새 마음을 가져보시고 컵 에이스 물처럼 유유하게, 물은 또 재물일 수도 있어요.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에이스가 나와서 물처럼 정화와 사랑 힐링으로 보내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7 펜타클이 나왔죠. 7 펜타클은 현실적인 거에서 약간 느려지고 delay되고 내가 열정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7 펜타클이 나와서 가족끼리도 뭔지 모르지만 뭐 이제 해주기 싫은 거예요. 막 delay되고 귀찮고 그냥 막 쉬고 싶고 그런 거죠. 일단은 사회생활이고 연인 간에도 이제 만나기도 싫고 쉬고 싶고 혼자 있고 싶고, 정체기일 수도 있어요. 정체기. 또 이 시기만 지나면 활발하게 또 엄청 바빠지죠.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7 펜타클이 나와서 7 펜타클에 현실적으로 delay되고 좀 느려지고 하기 싫겠지만 또 열정을 살려보시고 이 시기만 지나면 7이라는 숫자는 수비학으로도 봤을 때도 정체기, 연구하는 수, 고독의 숫자이기도 해요. 이것만 넘기면 8단계로 가면서 CEO 전문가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의 운세도 오늘의 우리 귀여운 캐릭터하고 달렸습니다. 항상 행복님들, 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